연립방정식의 해를 x는 알파, y는 베타라 할 때, 자, 위에 보면은 인수분해가 되죠. 이 식이 이 엑스 마이너스 y의 제곱, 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플러스 y 제곱. 자, 인수분해 되니까 x는 영. 여기서 이 엑스 마이너스 y는 영이 돼야 되고, 그러므로 y는 이 엑스가 되죠. 그러니까 y는 이 엑스를 이게 대입합니다. 대입하면은 x 플러스 이 곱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은 영. 그럼 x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은 영. 어, 오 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십이 우변을 이항하면은 십이 되고 x는 이가 됩니다. x가 이가 되면은 여기에서 y는 사가 되죠. x는 이. 그러니까 이게 알파로 두고 있죠. 알파. 이게 지금 베타잖아요. 알파 더하기 베타. 그러면 이 더하기 사는 육이 됩니다. 이 번.